자금세탁 사건에서 암호화 소프트웨어 은폐가 적발되면 판결은 자금세탁 사건에서 피고가 암호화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거래 내역을 은폐한 사실이 적발될 경우 법원은 범죄의 계획성과 은폐 정도를 중대하게 평가하여 형량을 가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제 사건 대응에서는 우선 소프트웨어 사용 내역, 접근 기록, 암호화 방식과 거래 흐름을 면밀히 분석하고 은폐가 고의적이었는지 여부와 범행 목적을 구체적으로 입증하는 자료를 확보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변호사는 조사 단계에서 수사기관과의 협력 범위를 신중히 조율하며 법적 절차를 준수하면서 증거 제출 전략을 수립해야 하고 필요시 전문가의 디지털 포렌식 분석을 통해 합법적 사용과 범죄 연루를 구분하는 방어 자료를 마련합니다. 또한 형량 감경이나 선처 가능성을 모색하기 위해 자발적 자료 제출, 범죄 인식 부재 증명, 재발 방지 계획 등을 입증하는 전략이 중요하며 초기 대응에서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수사와 재판 과정에서 불리한 해석을 최소화하는 것이 사건 결과에 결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